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많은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Don't Look Up이라는 영화가 상영했었습니다. 뭐 한참 코로나 중이었어서 영화관 갈 상황은 아니었고, 그래서 좀 칼럼으로 그 영화에 대해서 좀 읽었었고, 그리고 이 내용을 좀 설명하려고 어제 제가 요즘은 유튜브 들어가면 이렇게 몰아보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약된 영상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Don't Look Up 영화에 대해서 좀 이렇게 봤습니다. 가서 온전히 다 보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영화의 내용과 또 기사를 이렇게 보면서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시사하는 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국의 두 천문학자가 있는데요. 한 명은 이제 박사학위 과정에 있는 학생이, 한 명은 교수. 이 학생이 먼저 행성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이 혜성이 이제 있다라는 것을 발견해가지고 그걸 알리고 사람들이 새로운 걸 발견했다고 기뻐하고, 그래서 이제 팀원들이 모여가지고 그렇다면 이 혜성은 어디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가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계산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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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가 마지막에 계산을 멈춰버려요. 그러고서는 아, 나 오늘 계산 못하겠다고. 그리고 이거를 발견했던 그 대학원생만 남으라고 합니다. 이유인즉슨 행성의 궤도를 보니까 그들의 계산에 의하면 6개월 뒤에, 6개월하고 14일 뒤에 이 혜성이 지구와 충돌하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였습니다.
영화에서 이 두 사람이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세상에 알려야겠다. 그리고서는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듣지를 않아요. 이건 너무 중요한 일이라고. 그래서 대통령을 만나게 되는데요. 대통령도 그 얘기를 듣고서는 하는 얘기가 알겠다고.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아마 미국에는 중간 선거가 뭐 있나 봅니다. 그 중간 선거가 뭘 의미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거는 기밀로 해라. 왜요? 괜히 분위기 흐트려 가지고 본인이 해야 되는 일에 방해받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 학자들은 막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인 거지요. 아니 지금 지구가 멸망하게 생겼다는데 대통령 또 하면 뭐예요, 그거 다 죽게 생겼는데. 아니다, 6개월 그리고 14일 뒤면 이거 큰일 난다. 지금 빨리 대비책을 세워야 된다 그러는데 함구령을 내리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이걸 밝히게 돼요. 왜? 자기 지지율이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걸 이용해야겠다. 왜요? 당장 문제가 생기면 현 정권이 유리하잖아요. 일단은 지금 정부가 움직여야 되니까 오히려 처음에는 자기가 선거운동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으니까 이 위기를 위기로 인지 못하게 하다가 오히려 자기가 선거에서 지게 생겼으니까 이젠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자기가 나라를 지키겠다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결국 테레비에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테레비에 나갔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저 희화할 뿐입니다. 당장 자기들의 꿈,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인가에 대한 생각만 할 뿐 누구도 귀 기울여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조롱하게 됩니다. 사실 영화를 처음에 이렇게 접하다 보면 아, 이거 너무 비약하는 거 아닌가? 아니, 6개월 뒤면은 지구가 멸망한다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안 들을 사람이 있나? 예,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주님 오심에 대한 기록이지요. 우리 주님 다시 오심으로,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영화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짜라는 거예요. 진실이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다. 정말 혜성이 온다. 저는요, 그 영화를 이렇게 보는 내내 이렇게 복음 같았어요. 우리가 듣는 복음과 굉장히 유사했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과 굉장히 유사했고, 그리고 그 복음에 대해 반응하는 세상의 모습이 거기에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이 영화는 무슨 종교 영화가 아닙니다. 예, 물론 이 영화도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세상의 멸망에 대해 얘기하고, 그리고 실제 영화는 근데 다 이미 상영 안 하는 영화니까 결론을 말씀드려도 괜찮겠죠? 예, 지구가 멸망해요.
우리는 듣습니다. 이 땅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듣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고 하신 약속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을. 그러나 우리는 듣지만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끊임없이 욕망하며 살아갈 뿐. 영화를 보면서 아, 이거 너무 지나친 비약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면 볼수록 그 영화의 스토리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매우 우리의 모습과 흡사하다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많은 사람들이 사회의 수많은 문제들을 당장 우리에게 닥친 심각한 문제로 인식할 수 있을까? 위험이 얼마나 다가와야 적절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그런 면에서 이 시나리오는 꼭 쓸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영화가 종교 영화도 아니고 이 영화가 성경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지만 이 영화가 분명히 한 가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 바로 그 인간성이 어떠한가, 그 죄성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준다는 겁니다. 세상은 옳은 것을 얘기하고 세상은 바른 것을 얘기하지만 실상은 옳고 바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욕망이더라는 것입니다. 그 욕망 앞에선 진실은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고 그 욕망 앞에서 진실은 얼마든지 잠시 묻어둘 수 있습니다. 마치도 내가 영원히 이 세상에 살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는 이 말씀이 좋습니다. 구원은 받고 싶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가 그러므로 이 땅에서 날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것은 사실은 들어도 알아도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의 생각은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이 악해서 그러므로 그 모든 행동은 어디를 향해요? 죄를 향해 갈 뿐이에요. 아니라고요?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닥칠 일들에 대해 들어도 듣지 않고 알아도 알고 싶어하지 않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계시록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시록 그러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계시록을 이해하려면 1차적으로 계시록은 현 시대를 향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계시록 그러니까 자꾸 이단들이 이상한 말하고 이상하게 해석하고 이상한 소리들을 해가지고 성도들도 잘 안 읽으려고 그래요. 자꾸 이상한 거 가서 배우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너무 말씀을 잘 들으셔가지고 아예 안 배워요. 예, 읽지도 않아요. 아이고, 이거 잘못 읽었다가 뭘 잘못 읽었다 큰일 나. 이거 성경이에요, 성경. 이상하게 66권인데 65권만 읽고 66권을 안 읽어요. 그러면서 또 뭐라 그래요? 아, 이거는 되게 어려운 내용이라고. 아니에요. 이것은 숨겨진 내용이에요. 맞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계시록은요, 숨겨진 편지가 아니고요, 밧모섬에 갇힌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향해서 주신 편지, 그러니까 공개된 편지예요. 보라고 쓰여진 편지라고요. 숨어놓고 숨겨놓은 말씀이 아니라. 그러면 그 내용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 시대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밧모섬에 갇혀 있는 지금 요한이, 지금 요한 사도만 유일하게 살아남아 있는 거예요. 남은 나머지 모든 사도들은 지금 죽었어요. 순교를 했든지 죽었단 말이에요. 더 이상 없어요. 이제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스스로 믿음을 지키며, 전에는 사도들의 신앙을 닮아가며 따라가며 살았는데 그 사도들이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일하게 남아있는 요한 한 사람, 근데 그나마 유배 가서 밧모섬에 갇혀 있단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어떤 거예요? 요한이 지금 어떠한 심정으로 편지를 전달할까요? 요한은 보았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찢어져 죽임을 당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잡혀서 노예가 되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요? 황제에게 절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다는 게 괴롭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숨어들어요? 지하로 숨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도 유적지에 가보면, 터키나 이런 데 가보면 지하를 파가지고 들어가서 생활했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현장들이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져 있잖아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구가 들어가서 그 안에서 믿음 때문에. 그래서 요한은요, 가슴 아픔으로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들이 이 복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얼마나 큰지. 그러므로 믿어라, 기대해라, 그러므로 더욱 예배해라, 확신을 가져라. 우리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신다. 신앙을 지켜라. 요한계시록은 바로 그 시대, 현실을 살아가는 그 시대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교회가 읽어야 될 말씀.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이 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Don't look up. 세상은 위를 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땅을 자꾸 봐야 땅의 것을 사랑하게 되니까요. Don't look up. 저 위에서 지금 혜성이 날라오는데 지구와 이제 충돌하면 멸망하게 될 것인데 이 지금 주어진 욕망을 부여잡고 사느라 하늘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Don't look up. Don't look up. 이게 실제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이 외치는 구호예요. 하늘을 보지 말라고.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 물론 어느 정도 성취감과 쾌락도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의 기쁨에 취해서 사람들은 수많은 경고 사인을 무시한 채 살아갑니다. 마치도 내가 이 땅에서 영원히 영원히 누리며 살 것처럼 말입니다. 뭐 그거 아닌 줄 알아도 뭐 예수님 오시는 건 오시는 거고 일단은 지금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 욕망을 위해 사는 것이 사실 더 우선이 되어져 버리고는 합니다. 요한계시록 말씀 4장과 5장은 천상 예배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일곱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살아갈 것인가, 일곱 교회를 향해 믿음을 지켜라 말하는 요한은 천상의 예배를 소개하며 우리가 드릴 예배가 어떠한 예배여야 하는지, 우리가 사모하는 예배가 어떠한 사모함으로 드려야 하는 예배인지. 여러분, 오늘 어떠한 마음으로 왔습니까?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2부 예배를 선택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가 끝나고 돌아가면 어떤 마음으로 가고 싶습니까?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께 올려드린 감동의 예배로 남겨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예배가 끝나고 돌아갈 때마다 어떠한 감격을 들고 나가십니까? 아니면 그저 익숙한 예배를 드리고 나가지는 않습니까?
4장과 5장에 이 천상 예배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누가 이 예배를 드리냐? 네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와 같은 천상 예배에 동참하는 또 한 무리가 있는데 그들이 누구냐? 바로 24 장로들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이 앉은 보좌에서 지금 어떻게 해요? 세상은 그 권세, 그 보좌, 그것이 자랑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얻기 위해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24 장로들이 지금 보좌에 앉았는데 그들이 지금 그 보좌에서 내려와가지고 자신의 면류관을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내어놓고 엎드려 버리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성도의 예배는 그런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드리는 예배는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앉았다 가는 시간이 아니고 그저 당연히 한 주가 지났으니까 내가 당연히 올 수 있는 예배, 내가 선택해서 온 예배, 내 열심으로 온 예배가 아니고 이 예배는 24 장로들이 자신들의 보좌 앞에서 내려와 무릎 꿇고 앉아 엎드려서 자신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고 뭐라고 얘기하는, 오로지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받으소서. 오늘 이 예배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예배 드리고 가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설교자도 아니고 찬양대도 아니고 여러분 앉아있는 여러분도 아니라 이 예배의 주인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없음을 분명히 고백하고 돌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9절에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그렇게 얘기합니다. 새 노래를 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새로 만든 노래 한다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나온 노래를 불러야 흥겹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예배를 의미하는 거예요. 새 노래를 한다는 것이. 구원의 감격이 있는 자가 어떻게 한다? 절로 하나님께 찬양하더라. 누가 찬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건 분명한 거예요. 여기 앉았는데 찬양이 안 나와. 구원의 감격을 고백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앉았는데 지난주에도 불렀고 지지난주에도 부른 똑같은 노래 계속 부르는데 어떤 거예요? 똑같은 노래를 불러서 지루하거나 좋거나의 문제가 아니고 구원의 감격으로 부르는 노래니까 새 노래인 거예요. 감격이 있는 노래인 거예요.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나온 예배, 오늘도 나온 예배. 그러다 보면 한 달에 야, 뭘 그렇게 4번 5번씩이나 가나, 한 번쯤 빠져도 되는 예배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날마다 새롭거든. 구원의 감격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니까 그 예배가 사모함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감격이 있거든요.
우리의 예배가 그저 익숙한 행위가 아니라 구원의 감격으로 매 순간 드려지는 감격에 겨워 새로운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으로 가득한 거룩한 예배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예배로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감격이 있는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찬양의 리듬에 따라 흥얼거리는 감정이 아니라, 나의 멋진 목소리를 드러내는 시간이 아니라 구원의 감격으로 올려드리는 거룩한 찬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의 감격이 없으면 찬양 못합니다. 세상의 음악과 노래는 실력으로 하지만 성도의 찬양은 단순한 기능을 넘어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아무리 재능 있는 지휘자, 반주자, 음악가라 할지라도 구원의 감격이 없이 하는 지휘와 반주와 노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건 세상에 가서 하면 됩니다. 오히려 잘못하면 자신의 기능만을 자랑할 뿐이니 하나님이 모른다 하십니다. 성도의 찬양은 구원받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누리는 것이며, 그러므로 새 노래란 그들이 입은 전혀 새로운 은혜에 대해 찬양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 나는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나요? 어떠한 자세, 어떠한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안 들으면 그만이 아니라고요. 사람들 보기에 예배 드렸다 인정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예배를 보시며 무엇이라 말씀하실까 반드시 생각하십시오. 나는 오늘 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된 모습으로 나왔는지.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합당하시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두루마리를 가지고 인봉이 돼 있다, 인이 찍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2절에서 해요. 그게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합당하시도다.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셨다. 인봉되어지는 그 두루마리가 열리기만 하면 그 안에 진리가 담겨 있고 그 안에 생명이 담겨 있고 그게 그 안에 사는 길이 있는데 인생이 도무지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하셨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합당하시도다. 그러므로 11절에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천천이란 말은 천 곱하기 천 백만, 만만이란 말은 만 곱하기 만 1억. 그러나 숫자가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무슨 얘기예요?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천사가 뭐하고 있다? 예수님을 둘러서서 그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다. 이게 뭐다? 예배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그 수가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이 모두 하나님 앞에 진짜 예배 드리는 것, 그것 말고 여기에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뭐하러 왔습니까? 그거 안 하면 자리 채워주러 왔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음식을 앞에 두고 도무지 숟갈을 들지 않는 인생, 그것처럼 비참한 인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예배가 인간의 것이 되어져 버리고 사람의 기분과 사람의 방식으로 다 바뀌어 버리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그 예배. 요한은 천상의 예배를 통해 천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지, 24장로가 보좌에서 내려와 자신의 면류관을 내려놓고 바짝 엎드려서 오직 영광, 찬양, 권세, 하나님 높임 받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누구도 이곳에서 영광 받을 이가 없습니다. 예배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룩한 행위다. 새 노래로 매번의 예배가 감격과 은혜로 채워져야 하는 것이다. 사모함으로 나와라. 진짜 예배 드려라. 일곱 교회가 고통 중에 있다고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런데 요한이 이 예배가 합당하지 않느냐, 이 예배가 이거면 족하지 않느냐, 반드시 찬양하자, 반드시 예배하자. 오히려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며 참고 또 참으며 믿음으로 참으며 예수 믿자, 예배하자. 그게 성도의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그러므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이 시간 온전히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함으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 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원의 감격을 날마다 고백하며 새 노래로 찬양하는 성도 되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땅을 바라보며 가느라 이 감격을 잃은 채 형식적인 예배 드리며 감격 없는 노래하는 은혜를 잃어버린 성도 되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며 영과 진리로 올려드리는 참 예배를 회복하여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